네, 정재기 변호사입니다. 어, 질문 내용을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. 제가 상담했던 내용이고요. 십일월 십육일 부동산을 통해서 아파트 매매 계약을 하기로 한 이후에 부동산에서 매도인과 매수인에게 각각 문자로 매매 목적물, 계약 일시, 계약 금액 등 상세 내용을 기재해서 발송했습니다. 그래서 서로 동의 이후에 매도인 계좌로 가계약금을 삼백만 원 송금을 했고요. 가계약한 다음 주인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계약을 체결하기로 했고, 이후 십일월 삼십일 계약을 하기로 했습니다. 십일월 이십육일 날 부동산을 통해서 매도인 사정으로 어, 계약을 못하겠다고 해가지고 다른 날 잡아달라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. 어, 만약에 매도자가 변심을 해서 계약 파기를 원할 경우에 배액 배상을 요구할 수 있나요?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했습니다. 이 제 의뢰인께서 이제 보내준 문자를 보면 가계약 당시 계약금 입금 후 계약은 유효하다. 그리고 매도인은 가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고 매수인은 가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음 이라고 명기되어 있었습니다. 매도인 요구에 따라서 계약을 파기된다면 어, 가계약 당시 문자대로 삼백만 원에 대한 배액 배상을 요구할 수 있는 것인지, 아니면 매매대금의 십 퍼센트의 배액 배상을 요구할 수 있는 것인지 이렇게 문의가 왔습니다. 지금 매수인 입장에서는 그 매도인이 지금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자신이 받을 수 있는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하고 있었죠. 어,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 케이스에서도 제가 누누이 설명드렸듯이 가계약금을 지급한 이후 집주인의 계약 해지 의사표시에 따라서 계약이 바로 해지되느냐, 어, 그리고 가계약금의 두 배 지급으로 계약을 해지키로 하는 약정이 있었느냐, 이 문제인데요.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문자상으로는 가계약금의 두 배 지급으로 계약을 해지하기로 하는 약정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집주인은 가계약금 두 배를 상환하면 계약을 언제든지 종료시킬 수 있는 권리가 있었죠. 따라서 총 계약금 두 배가 아니라 가계약금만으로 계약이 해제되는 케이스입니다. 이것은 당사자 사이에 그렇게 의사가 합치됐기 때문에 매수인 입장에서는 총 계약금의 두 배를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없는 케이스입니다. 너무 명백하게 가계약금의 두 배를 상환하면 매도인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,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사안에서는 매도인이 삼백만 원의 두 배인 육백만 원을 주면 계약이 해제될 수밖에 없는 케이스입니다. 이 케이스에서는 매도인 입장에서는 그 약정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총 계약금의 두 배를 상환해야 될 거를 삼백만 원의 두 배만 상환하면 계약을 종료시킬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게 됐죠. 그래서 제가 이런 케이스를 이제 매도인 입장에서 진행할 때는 계약서를 작성하기 전에 이제 가계약 상태에서도 이미 문자상으로도 가계약금의 두 배로 계약을 종료시킬 수 있는 권리를 반드시 삽입을 합니다. 그렇게 해야지만 어, 자신이 쉽게 계약을 종료시키고 또 작은 금액으로도 바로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게 되는 것이죠. 지금 매도인 입장에 선 사람들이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이런 점이 좀 궁금하다 그러시면 저한테 상담을 오시면 제가 이렇게 계약 작성 단계에서부터 조언을 드리고 법적인 자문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